찬송가 124장입니다. 124장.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에 힘을 써 궤휼과 권세로 제 군물 삼으니 천하에 적수 없도다. 내 힘만 의지할 터면 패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 믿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구뇨? 내 예수 그리스도 곧 만유주로다. 당할 자 누구뇨? 불가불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꽉 차서 인민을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있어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원수가 취한들 상관이 무언요 내 주께 있으리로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인류시조 아담이 범죄함으로 인하여 자자손손 아담의 허리에서 나온 모든 자손은 모든 죄악에 이 모든 것이 다 이어나와 원죄가 되고 또한 그 원죄로 인한 사망이 피할 수가 없는 사망을 받게 됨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이 비참한 멸망을 가르쳐 주시고 여기에서 주님이 또한 우리를 사랑하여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우리를 위하여 대속하신 대속의 은혜를 또 가르쳐서 우리가 이 모든 죄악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모든 길을 열어주셨고 또 이 죄악에서 벗어나서 의의 길로 걸어가게 하심으로 또한 의인됨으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 되는 이 구원까지 주셨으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며 얼마나 찬송을 드려야 될지 참 알지 못하는 저희들이나 저희들이 또 생활을 본다면 이 모든 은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배반하여 이 대속을 버리고 사는 우리가 될 때가 심히 많습니다. 대속을 버리는 그 순간 다시 마귀는 우리를 다 침노하여 미혹으로 강압으로 이 마귀 따라가도록 만들어서 다 완전 실패가 되고 완전 사망이 되도록 하는 이 역사를 우리가 두려워하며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장 12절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창세기 3장 12절 말씀. 아담이 가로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를 나의 함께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네. 먼저 인류시조 아담은 선악과 먹는 이 범죄를 행함으로 인하여 자자손손 영원한 사망이 이어집니다. 그러면 아담은 어떻게 해서 범죄했느냐? 아담이 범죄한 이 범죄는 범죄케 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범죄케 하는 주체는 누구고 범죄를 당한 이 주체는 아담이지만 범죄를 하도록 한 이 주체는 누굽니까? 여기는 따로 기록을 안 했지만은 하와의 책임이라고 아담이 말합니다. 하와가 나를 꾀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선악과 먹었다. 그런데 또 하와에게는 너는 왜 그런 일을 했느냐, 범죄케 했느냐 아담을 하니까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주체는 뱀이라고 할 수도 있고 미혹케 한 주체는 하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외부의 겉에만 표시했고 그 뒤에 쭉 나오면 마귀라는 이 영이 있습니다. 마귀라는, 이걸 악령이라 합니다. 영적 존재요. 영적 존재인 마귀는 이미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 때 같이 다 함께 만들었습니다. 영계와 물질계를 만들 때 그때 하나님이 천사를 만드는데 천사가 타락을 했습니다. 그것이 악령이요. 영물이라. 영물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역사는 하는데 눈에 안 보이는 존재가 역사니까 얼마나 사람들은 이 악령을 알기가 어렵습니까? 그래서 악령은 반드시 역사할 때 갑옷을 입고 역사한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갑옷이란 말은 자기를 숨기기 위한 외부의 껍데기를 입고 온다, 그런 뜻입니다. 이 악령은 이 눈에 보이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껍데기로 삼아서 그 안에 들어가서 딱 주저앉아서 자기가 안에서 주인 노릇하고, 눈에 안 보이니까 그 주인 노릇하고 모든 주장은 악령이 다 하고, 그 껍데기는 그냥 악령이 시키는 대로 수종을 들 뿐입니다. 수종을. 이것이 악령의 역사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악령은 반드시 주체가 이 모든 사람을 깨워서 망하게 하는 주체는 악령인데, 이 악령은 갑옷을 입고 온다. 갑옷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모든 것을 눈에 보이는 것들을 가르쳐서 갑옷이라 그럽니다. 이 갑옷이란 말은 전투할 때 입는 옷인데, 마귀가 전투할 때는 꼭 갑옷을 입고 나타납니다. 악령은 반드시 이 세상을 입고 나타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갑옷을 입으니까 그 속에 있는 악령은 못 보고 드러난 그것만 보고, 아, 이거는 악령이 아니고 이거는 세상에 있는 사람이고 사랑하는 아내고 이거는 들짐승이지 이거는 악령이 아니라고, 날 꼬아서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고 이렇게 착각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있는 아주 그 사람이 좋아하는 그 형상을 입고 옵니다. 이걸 갑옷이라. 형상을 입고 올 때 평소에 그 사람하고 원수되는 그런 형상이 아니라 아주 친한 그 형상을 입고 옵니다. 아담 같으면 하와가 가장 친하니까 이 마귀는 하와라는 갑옷을 입고 왔고, 또 하와는 또 가장 친한 그 들짐승 중에 뱀이라는 그 갑옷을 마귀는 입고 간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알도록 하기 위하여 이 뱀이 하와를 꾀었고 또 하와가 아담을 꾀었다는 것을 여기에 기록한 것은 이 마귀는 영물이기 때문에 그 속에 갑옷을 입고 오는데 이 갑옷이 두 가지가 있다. 창세 때 갑옷은 뱀과 또 하와입니다. 갑옷을 입고 왔다. 뱀이 악령이 아니고 뱀은 악령의 갑옷이요. 하와가 악령이 아니고 하와는 뱀이 입고는 그 갑옷일 뿐입니다. 이 세상 것을 입고 오는 하나의 이런 매개체라 그 말이야. 그러면 그 주체는 결국은 악령이 그 속에 주체해서 악령의 역사라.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 당시에도 창세 때도 이 하와에게 가장 친한 이 들짐승이 와서 그 당시는 들짐승하고 이야기도 했습니다. 말도 하고 주고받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들짐승 중에 뱀인 뱀 보고 이야기합니까? 뭐 아주 좀 능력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뱀하고도 짐승하고도 이렇게 대화를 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거는 언어를 익혀서 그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어떤 행동을 하는가, 어떨 때는 어떤 행동하고 어떨 때는 어떤 행동하고 그걸 익혀서 연구해서 그 짐승하고도 소통하는 그런 일도 있다는데, 그러니까 그 당시로는 짐승하고 대화를 할 만한 그런 갑옷을 하나님이 허용해서 뱀이 그 갑옷의 역할을 한 겁니다. 뱀은 악령이 아니에요. 다만 갑옷의 역할을 한 뿐이지 세상이라 말이에요. 하와도 악령이 아니고 하와도 악령이 입는 갑옷 역할을 한 겁니다. 자, 이 갑옷 역할을 하면 주체는 그 악령이지만은 그게 심부름하는 그거는 갑옷이 아닙니다. 갑옷이. 악령 안에서 이래라 말하라 뭐 이래라고 저래라 하면 저라고 그 말하는 그거는 분명히 갑옷이 말하는데 그 주체는 악령이라. 그 갑옷인 심부름한 그 죄는 죄값은 받아야 됩니다. 자기가 미혹한 것은 아니지만은 심부름한 악령에게 순종한 그 죄값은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 악령은 주범이고 그 갑옷은 종범입니다.
주범이라는 것은 그 가장 주된 그런 범죄에 온 것이고, 다만 이 갑옷은 심부름했을 뿐입니다. 심부름. 이 마약을 이렇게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밀수해가지고 이 보급하는 이 범죄하는 일에 그 주체가 있고 그 우두머리가 있고, 다만 그 밑에는 모르고 심부름하는 심부름꾼도 있습니다. 모릅니다. 이 마약인지도 모르고 그거 다 이동하는데 자기는 심부름 역할을 했는데 나중에 이것이 다 발각이 되면 주체인 그 마약의 모든 주범이 가장 큰 벌을 받고, 그게 단순하게 모르고 심부름해도 그 심부름한 그에 대한 범죄를 인정해서 그도 벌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형벌은 아무 좀 적고 주범의 형벌은 더 크다. 그래서 악령의 역사는 주범이요, 이 갑옷의 역할은 이건 종범이라. 다만 심부름한 그 잘못이라, 주범은 그걸 모두 기획하고 모든 주도한 그 잘못입니다. 그러니까 악령의 죄가 더 크고 그 종된 그 모든 갑옷의 죄는 좀 그보다 덜하다. 그렇지만 그 형벌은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담이 범죄한 그 범죄에 갑옷 역할을 한 것은 누구냐? 하와가 했고, 하와가 범죄한 그 범죄에 갑옷 역할을 한 것은 누구냐? 뱀이 했다. 그 당시는 어린 시절이기 때문에 신앙이 다 어린 때라 눈에 보이는 짐승을 가지고 하나님이 그 갑옷 역할을 하도록 했습니다. 짐승을 가지고. 그러나 차차차차 시대가 밝아지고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알게 되는 그때가 오니까 예수님 계실 때는 그는 말세 초기입니다. 예수님 오실 때부터는 말세라 그러고, 예수님 오신 때는 말세 초기요. 지금은 말세 지말이요. 말세 초기 예수님 오실 때 그때는 어떤 마귀가 어떤 갑옷을 입고 왔느냐? 마귀가 예수님에게는 직접 마귀가 직접 영으로 와서 영이신 예수님이 영으로 대우했지만 바로 이렇게 상대를 했지만은 사람에게는 그때는 어떻게 나타났냐? 그때 갑옷은 예수님 오시는 말세 초기에는 사람을 입고 왔어요. 사람만.
창세 때도 하와라는 사람을 입고 왔고 짐승을 입고 왔는데, 그러나 예수님 계실 때는 사람이라는 그 사람의 갑옷을 입고 그 당시에도 사람을 입고 왔습니다. 그 모든 제사장, 거짓 선지자들, 그 모든 악한 제사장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들은 다 갑옷을 입고 온 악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입고 사람을 갑옷으로 삼던 시대요. 사람을 믿는 사람도 갑옷 노릇하고 불신자도 갑옷 노릇하는 그때가 예수님 계실 때요. 이 말세 초기였고, 이제 말세지만이 지금은 어떤 갑옷을 마귀는 입고 옵니까? 점점 더 밝아지니까 이제는 사람을 그때나 창세기 초기에나 예수님 말세 초기에나 애나 사람을 입고 오는 건 다 똑같습니다. 그때도 말세지만이 지금도 사람을 입고 옵니다. 이 사람이라는 것은 이게는 불신자도 있고 신자도 있습니다. 불신자도 있고 신자도 있는 이걸 입고 옵니다. 지금은 짐승은 입고 하지 않습니다. 짐승은 입고 와봐야 전 짐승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밝아서 다 안다 그 말이야. 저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이런 말을 할지라도 이 짐승이 저런 말을 하는 것은 이미 다 알기 때문에 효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이 뱀을 갑옷을 입고 오지 않습니다. 사자를 갑옷을 입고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상징으로서는 사용합니다. 이 모든 계시록에 보면 이 뱀의 이 미혹이라, 여전히 뱀의 미혹이라, 또 용의 미혹이라, 짐승 중에 용, 아주 권세를 가지고 이렇게 강압을 해서 선악과 먹게 하는 거. 또 이 뱀은 아주 미혹을 해서 이렇게 갑옷을 입고 미혹하는 거. 이런 것은 지금도 여전히 하는데 그 뱀과 그 용은 상징이지 실제로는 사람입니다. 불신자와 신자를 포함한 그 모든 강압으로 미혹케 하는, 강압으로 죄짓게 하고 미혹으로 죄짓게 하는 그 차이가 바로 용이라 그러고 뱀이라 그랬지, 실제로 뱀과 용이 나타나서 미혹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창세 때는 그때는 어리기 때문에 그때는 뱀이 직접 나타나서 뱀이 직접 말을 하면서 하와를 미혹을 한 겁니다. 지금은 그런 것이 없고, 예수님 계실 때는 그때는 말세 초기 때는 그때는 돼지란 짐승에게 이 마귀가 귀신들이 들어가서 그 돼지가 움직인 역사는 실은 귀신들의 역사였습니다. 그 바다에 거기서 달려가서 몰살하는 그런 광경을 보이는 것은 그때도 짐승을 갑옷으로 입고 나타나서 우리에게 사망의 역사를 보여준 겁니다. 그러나 그는 예외적으로 그는 사람을 미혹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세지 말에는 사람을 이용해서 전부 사람입니다. 불신자나 신자나 그게 또한 사람 속에 들어가서 사람을 갑옷으로 삼고 지금 이렇게 미혹을 하고 하거나 강압을 하거나 하고 있다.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말세지 말에 이 뱀이라 용이라 할 때는 그는 상징일 뿐이지 실제로 뱀과 용이 나타나서 미혹하거나 강압하거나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창세 때는 그때 뱀은 실제로 뱀이 나타나서 그렇게 했을 뿐입니다. 이거 창세 때의 갑옷은 하와라는 사람과 뱀이라는 그 짐승, 이것이 갑옷이었고, 예수님 계실 때는 사람이라는 그 사람을 갑옷으로 삼고 짐승이라는 돼지 같은 거는 예외적으로 특별한 경우에 이렇게 갑옷으로 삼고, 근데 말세지 말은 전부는 다 사람을 말합니다. 짐승, 짐승이라 말했고요. 그 짐승을 계시록 짐승이라 말했지 않습니까? 용이라 말했지 않습니까? 또 뱀이라 말했지 않습니까? 이것은 전부 다 이거는 갑옷을 말합니다. 갑옷. 사람에 대한 갑옷. 사람을 입고 온다 그 말이에요. 이 짐승은 하나의 상징으로서 아주 권세를 가지고 나타나는 이런 갑옷. 또 뱀은 아주 거짓말을 가지고 나타나는 이런 갑옷. 이런 갑옷의 사람들을 입고 왔다. 이런 뜻이지. 그 당시 창세 때에 그때의 불신자가 신자는 그 하와기 때문에 하와는 갑옷이 될 수 있었지만 불신자는 그 당시에 갑옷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불신자는 없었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 찢을 때 그때는 이미 불신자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다만 뱀이 갑옷이지 그것이 불신자가 갑옷이 될 수는 없었고, 다만 말세지 말이 지금은 뱀이나 짐승이나 이런 것은 갑옷이 될 수 없습니다. 다만 그 상징으로서 실상이 하나는 불신자가 될 수 있고 신자가 될 수가 있다는, 지금을 기준으로 본다면 불신자를 말하는 것이지, 그 당시 하와 때는 그때는 불신자는 없습니다. 뱀하고 신자밖에 없었죠. 하와하고 뱀밖에 없었습니다. 갑옷은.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그렇게 바로 깨달아야 되겠고, 지금 우리가 뱀을 이렇게 마귀의 갑옷을 여기지도 않습니다. 갑옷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미 밝은 시대이기 때문에 그 짐승이 무슨 말을 해도 저는 하나님 말씀에 맞지 않는 말을 한다. 또 말을 한다 해도 저들의 말은 하는 것이 비정상적이다. 그래서 그들이 말을 해서 사람을 미혹할 만한 그런 시대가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와 때는 어린 시대이기 때문에 그때는 짐승을 가지고 갑옷을 삼았다. 지금은 짐승을 가지고 갑옷을 삼지 않는다. 사람을 가지고 갑옷 삼는다. 사람은 두 종류가 있다. 사람은 불신자도 있고 신자도 있다. 그러나 하와 때는 사람을 갑옷으로 삼지만 그때는 신자밖에 없었다. 하와밖에 없었다. 그 하와와 아담뿐이었는데 그 하와가 아담을 미혹했고 또 하와를 미혹한 것은 뱀이 했지 그게 다른 뭐 존재가 없었습니다. 불신자는 없었습니다. 그 당시요. 그래서 이 뱀은 짐승이라, 이분 갑옷일 뿐이라, 마귀가 있고 역사는 갑옷일 뿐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아담은 내가 먹은 것은 하와가 주었기 때문에 먹었다. 하와가 마귀의 갑옷인 줄 몰랐던 겁니다. 또 하와는 뱀이 꾀물어 먹었다. 이 뱀이 마귀의 갑옷인 줄 몰랐던 겁니다. 모르니까 저는 그냥 뱀일 뿐이지, 친한 뱀일 뿐이지, 저는 내 사랑하는 내 아내일 뿐이지 라고 착각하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면 그 착각한 그 속에서 한 말은 전부 다 내 아내가 한 말이고 뱀이 한 말이라고 생각하지 그 속에 악령이 한 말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이 모든 사기치는 사람들이 자기는 뭐든 검찰청에 누구라 하고 이렇게 말하면 검찰청에 누구 아닌데 자기 검찰청에 누구라 하면서 이렇게 당신의 돈을 갖다가 어떻게 입금을 해라, 어디에 입금해라 이렇게 말하면 아, 검찰청인갑다 싶어서 속아서 다 이렇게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이 거짓말하는 거는 이 짐승과 짐승이라면 뱀이나 뭐 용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거짓말해서 이렇게 할 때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라. 거짓말하는 사람을 거짓 선지자라. 그래서 계시록 20장 10절에 보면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유황불 구렁텅이에 다 간다 그랬습니다. 이 짐승은 내나 뱀이나 용같이 갑옷 노릇한 사람을 가르치고 또 거짓 선지자는 그들이 거짓 선지의 역할을 했다 그 말입니다. 거짓 선지의 역할을 하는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미혹을 받고 많은 사람이 그 사람에게 이 충격을 받아서 죄를 짓는 이런 일이 되기 때문에 그는 다 유황불 속에 갈 수밖에 없다. 물론 주범이 되는 마귀도 유황불 속에 간다고 했습니다. 마귀와 그 갑옷 역할한 그 종범의 그 모든 사람들도 다 불못에 가게 된다고 계시록 20장의 10절 말씀입니다. 그걸 읽어보시면 거기는 분명히 마귀와 그 짐승과 그렇게 구별을 해놨습니다. 마귀와 짐승을 구별했다. 그러니까 악령을 옛뱀이라 용이라는 것은 그거는 갑옷을 입은 그 기준으로 말한 것이지 옛뱀이 그것이 악령이 아니요. 그는 악령이라 표시했는데 그것은 다만 그 갑옷을 입고 오는 그 상태를 말해서 그 악령을 말했을 때 옛뱀이라 용이라 붉은 용이라 했지 실제로는 악령이요 마귀요 귀신이요 그 영이라 말 영이네. 영인데 용은 영이 아니지 않습니까? 뱀은 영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피조물을 입은 그 악령을 가르쳐서 옛뱀이라 용이라 했을 뿐이지 그것이 악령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